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일월 십구일 수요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큐티아이 말씀의 제목은 물 위를 걸어오셨어요 예요. 우리 친구들 먼저 기도하고 말씀 볼게요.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어린이 여러분 따라 읽으세요. 제자들은 약 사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노저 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 배를 향하여 오시는 것이 보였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제자는 선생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따르는 사람이에요. 여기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열두 친구들을 가리켜요. 노는 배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긴 나무 막대예요. 킬로미터는 길이를 재는 단위예요. 두려웠습니다 라는 말은 무서웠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친구들에게 오셨어요. 아래 물을 색칠해 보세요. 오, 지금 제자들이 탄 배가 풍랑을 만나서 지금 흔들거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배에 같이 타고 있지 않던 예수님이 육지에서부터 바다 위를 걸어오셨어요. 제자들이 헉, 귀신이다! 으아! 귀신이다! 하고 놀라니까 예수님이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야, 무서워하지 마라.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바다를 한번 같이 칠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칠해봤나요? 우와, 정말 엄청난 파도 위를 예수님이 걸어오셨네요.
아하, 예수님의 친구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서운 바람이 불어서 힘겹게 노를 저어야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친구들에게 다가오셨어요. 우리가 무서울 때 엄마가 엄마 여기 있어, 괜찮아 하시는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 곁에 와주세요. 와, 엄마 너무 무서워서 이렇게 눈물이 날 때 엄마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엄마 여기 있어. 이제 괜찮아. 우리 친구들 무섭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엄마가 옆에 계시면 마음이 안심이 되지요. 우리들이 바다에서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무서워했던 것처럼 무섭고 힘들 때 누가 우리 곁에 계실까요? 예수님이 우리 곁에 함께 계세요. 자, 우리 친구, 우리 친구들, 우리들이 힘들고 무섭고 어려울 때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우리를 찾아오시는 우리 예수님 생각하며 함께 기도할까요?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힘들 때, 또 무서울 때 제게 오셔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